우리는 지금 예수를 믿는다지만 맹인된 상태일 수 있습니다. 신앙생활 하고 있지만 여전히 떠듬거리며 희미하게 제대로 듣지도 못한 채 제대로 보지도 못한 채 그냥 그냥 살아가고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우리에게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약속하신 성령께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고 모든 것을 가르쳐 주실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 성령을 기다리라.
아멘.
성령을 기다린다는 거 이런 겁니다. 그래서 말씀의 자리에 갈 때에 하나님 나에게 말씀해 주십시오. 기도의 자리에 갈 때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해 주셔야 내 삶이 삶이 되어질 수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 이런 겁니다. 예배 한번 드리러 왔다 끝나는 게 아니에요. 성령을 기다린다는 것은 예배하러 왔는데 그 하나님이 잘 안 느껴지고 잘 모르겠으면 하나님, 내가 비록 감당해야 될 일들이 있지만 시간을 다시 구별해서라도 다시 내가 하나님의 말씀의 자리, 기도의 자리에 달려나와서라도 말씀해 주십시오.
아멘.
인생 헤매고 싶지 않습니다.
아멘.
이것저것 그냥 가능성이 있다, 할만하다, 세상이 흘러간 대로 흘러가고 떠내려가고 싶지 않습니다.
아멘.
하나님 나에게 말씀해 주시기 위해 지금 예수 그리스도로 내 안에, 내 안에, 내 안에 이 말씀을 기록한 성령께서 머물고 계셔서 말씀해 주기를 원하신다면 제가 그 시간 앞에 인내하겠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 말씀해 주실 때까지 세상이 어떠하든지 간에 내 다 잃어버려도 다 놓쳐버려도 어차피 주님이 날 먹여주셔야 되는 것이고 주님이 내 삶을 인도해 가셔야 되는 거니까 죽으면 죽겠다는 심정으로 하나님을 기다리는 마음으로 말씀의 자리, 기도의 자리에 갈 때에 듣지 못할 음성이 없게 됩니다.
아멘. 아멘.
듣지 못할 음성이 없습니다.
아멘.
내가 하나님을 끝까지 기다린다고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 그분이 살아계셔서 내 안에 계시며 내가 잘 못 들을까 봐 기록된 말씀이 가이드가 된다면, 내가 하나님 앞에 무조건 죽으면 죽겠다고 인내한다면 듣지 못할 자 없습니다.
아멘.
이미 약속되어져 있기 때문에.
아멘.
약속되어져 있기 때문에.
아멘.
하나님께 우선적으로 나아가는 거예요. 삶을 조정하십시오. 문화를 바꾸려고 하나님 은혜를 구하십시오. 성령께서 문화가 조정되도록 도와주실 거예요. 기도 자리에 달려나올 수 있도록 도와주실 겁니다. 장애물들을 제거해 주실 겁니다.
아멘.
하나님 그분 앞에 인내하며 음성을 듣고자 하는 그들을, 그 기도와 그 말씀의 자리를 우리보다 더 기쁘게 여기시고 우리보다 더 그 자리를 귀하게 여기시고 그 자리를 지켜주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아멘.
그때 그 성령께서 인내하며 기다리는 우리에게 반드시 말씀해 주실 것이고 그 음성 듣게 되면 살아갈 힘을 얻게 되며 삶의 이유를 발견하게 되고 안 살아도 좋은데 살려주시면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